아마 가격 보고 들어오신 분들 많을 텐데 약간 반전이 연속입니다. 아마 비교하기 전에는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야, 아무리 중국산이라도 천구백만 원이면 현대차는 큰일 난 거지 뭐, 이런 건데 이건 사실 당연하죠. 중국산 전기차는 가격이 저렴한 걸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그런데 이번엔 뭔가 좀 이상합니다. 당연히 포터랑 봉고보다 저렴할 줄 알았는데 가격을 보니까 포터랑 봉고보다 더 비싸더라고요. 아니 대체 왜? 중국산 전기차 하면 저렴한 가격인데 그것도 전기차 판매량 일 위라는 비야디가 가격으로 이런 실수를 하나? 이게 생각보다 이야기 나눌 게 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야디가 일 톤 트럭을 이런 가격으로 국내에 출시한 이유를 살펴보고요. 이게 현대기아차한테 끼칠 영향, 그리고 실제 화물차 차주들은 이 트럭을 어떻게 생각하는지까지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What's there to hold in the light of this moon?
비야디가 국내 일 톤 전기트럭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우리나라 일 톤 트럭 시장만큼 폐쇄적인 시장도 없죠. 포터랑 봉고가 승용차보다도 많이 팔릴 때도 있을 만큼 판매량하고 점유율이 압도적입니다. 디젤, 전기, 엘피지 할 거 없이 일 톤 트럭 시장은 현대기아차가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야디 일 톤 트럭을 기대한 소비자들도 있었고 특히 가격을 기대했을 거란 말이죠. 왜냐면 작년 전기차 판매량 일 위를 기록했다는 건 어쨌든 시장에서 상품성과 마케팅이 통했다는 거니까 궁금하기도 하면서 새로운 일 톤 트럭을 기대하는 소비자들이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출시 행사를 하면서 가격이 공개됐는데 오히려 포터랑 봉고보다 비싸게 나와버렸습니다. 비야디가 출시한 일 톤 트럭 이름은 티포케이입니다. 헤드램프를 보면 포터가 생각나기도 하는데 디자인보다도 가격을 주목해야 합니다. 사천육백구십구만 원이라고 하거든요. 포터 일렉트릭 가격이 사천삼백칠십오만 원에서 사천오백오십사만 원이고 봉고 이브이 가격도 사천삼백육십오만 원에서 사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이거보다도 가격이 더 비싸지는 거죠. 이게 이야기가 좀 어려운데 일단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전기 상용차잖아요. 환경부 보조금만 천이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지자체 보조금 중에 최대치를 받는 지역을 기준으로 하고 소상공인 추가 지원까지 적용받으면 천구백오십만 원 정도로 구입이 가능하다는 게 비야디의 설명입니다. 이게 보조금 받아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자체 보조금 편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해당 지역에 거주하도록 하거나 사업자를 유지하려고 보조금 경쟁을 벌이기도 하는데 그냥 평균적인 보조금 액수를 생각하면 넉넉하게 이천이백만 원 내외로 구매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가격은 경쟁력이 밀려나기 때문에 비야디도 가격보다는 상품성을 위주로 홍보하는 것 같더라고요. 에스케이텔레콤하고 카카오모빌리티랑 협력을 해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승용차 수준으로 만들었고 국내에서 판매하는 상용차 중에서는 최초로 브이투엘 기능도 탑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터리 용량이 팔십이 킬로와트아워라서 우리 환경부 기준으로 최대 이백사십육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다고 하고요. 포터랑 봉고 전기차의 최대 주행거리가 이백십일 킬로미터니까 제원상 성능은 더 좋은 거죠. 자, 일단 여기까지는 알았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중국산 전기차잖아요. 중국산 전기차 하면 저렴한 가격이 생명인데 왜 이런 가격으로 책정을 한 걸까요? 이게 일반 전기차 구매자들한테도 영향이 갈 만한 내용도 있는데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관점마다 바라보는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비야디 입장에서 보면 한국 시장은 약간 실험 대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까지 중국 자동차 브랜드가 본격적으로 시장을 공략해본 적이 없는 곳이거든요. 유럽은 이미 중국산 전기차가 진출을 한 지 오래입니다.
그래서 모델별 판매량에서 중국산 전기차가 십 위권 안에 들어가고 있거든요. 비야디는 이번에 출시한 티포케이를 실험 대상으로 삼고 이 결과를 토대로 앞으로 출시할 승용 전기차들의 가격대를 책정할 거라고 봅니다. 비야디가 똑똑하다면 한국 자동차 시장이 얼마나 어려운지 알 겁니다. 가격이나 상품성에 굉장히 예민한 시장이고요. 그 어떤 시장보다도 싸고 좋은 차를 원하는 시장입니다. 결과에 따라서 승용 전기차 전략을 달리 가져갈 겁니다. 만약 티포케이 판매량이 기대 이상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되면 어떤 결론이 나오냐면 한국 소비자들은 저렴한 가격보다 우수한 품질의 편의성을 원하는구나, 이런 결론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나올 비야디 승용차들도 옵션을 다 넣고 가격을 더 올리는 전략으로 판매를 해버릴 겁니다. 또 다른 하나는 판매량이 기대 이하예요. 이렇게 되면 한국 소비자들은 편의 사양보다는 저렴한 가격을 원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옵션 두 개 들어갈 거 하나만 넣고 차라리 가격을 낮춰서 판매하는 전략을 가져갈 거란 거죠. 이걸 좀 더 장기적으로 보면 비야디 입장에서 한국 시장은 진입 장벽이 굉장히 낮은 곳입니다. 그런데 또 판매량이 보장되는 시장이기도 합니다. 벤츠나 비엠만 봐도 상품성이랑 가격만 잘 맞으면 한국은 진짜 차를 많이 팔아주는 시장이거든요. 그런데 얘네 입장에선 이왕 팔 거면 너무 저렴한 가격은 손해다 이거죠. 중국산 전기차는 저렴해야 한다는 인식을 모두가 가지고 있잖아요. 이 인식을 깨고 싶은 마음도 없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 시각에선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중국 브랜드 입장에선 필요한 과제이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아무리 중국산이라 해도 얘네들도 마진이라는 게 남아야 할 텐데 이걸 언제까지 저렴하게만 팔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일단 비싸게 출시를 해보고 잘 팔리면 좋은 거고 아니면 일부 후퇴하려는 전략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건 우리 소비자들 시각인데 과연 이 전략이 통할 거냐 이겁니다. 저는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 현대차가 전략을 다르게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 브랜드는 가격이 아니면 사실상 게임이 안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전략은 배터리입니다. 현대차가 비판을 많이 받긴 해도 전 세계에서 삼 위를 하고 있는 거대 기업이라는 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냥 이런 겁니다. 조건이 너무 비슷해졌습니다. 자동차 전문가들 입장 말고 자동차 채널을 구독하는 사람들 입장도 말고 그냥 자동차에 관심이 없는 일반 소비자들 입장에서 보면 중국 전기차가 더욱 불리합니다. 왜냐면 국산차 중에서는 현대기아차, 케이지모빌리티 이 정도가 이제 전기차에 적극적인 브랜드잖아요. 그런데 이 국산차 브랜드들도 이제는 중국산 배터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국산 배터리를 쓴다는 것부터가 차별화된 포인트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 차이가 점점 사라지고 있다고요. 케이지모빌리티는 비야디 배터리를 쓰고요. 현대기아차는 씨에이티엘 배터리를 이미 신형 코나 전기차에 탑재를 했고 앞으로 나올 레이 전기차라던가 니로 전기차에도 씨에이티엘 배터리가 들어갈 거라고 합니다. 리튬이온 배터리가 아닌 리튬 인산철 배터리로요. 이 말은 뭐냐면 전기차는 배터리팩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잖아요. 핵심 부품이자 기술력이라 볼 수 있는데 사실상 지금 국산차랑 중국산 전기차는 브랜드 차이밖에 없는 상황이란 거죠. 이렇게 되면 당연히 중국 제품이 불리합니다. 전 세계에서 삼 위를 하고 있는 현대기아차랑 중국산 전기차랑 브랜드만으로 싸울 수 있는 수준은 아니잖아요. 이 소리는 다시 말하면 중국산 브랜드가 시장에서 점유율을 차지할 수 있는 방법은 가격 말고는 딱히 돌파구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 비야디가 가격 상한선을 올리려 한다? 글쎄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상품성 측면에서 이야기를 하자면 더욱 가격을 올리기 힘든 게 중국산 자동차입니다. 비야디 티포케이도 여기에 해당합니다. 포터랑 봉고가 압도적인 점유율을 차지하는 이유를 알아야 하는데 한때 부식 문제로 골머리를 앓긴 했어도 그럼에도 적재 능력은 포터를 따라올 일 톤 트럭이 없습니다.
적재 능력, 기동성, 효율, 가격 이런 걸 포터를 이길 차가 없다고요. 리베로도 그래서 포터한테 안 됐던 거고 삼성자동차 시절에 나왔던 야무진도 씁쓸하게 퇴장을 했던 겁니다. 일 톤 트럭이지만 일 톤 이상의 짐을 실을 수 있어야 하고, 나쁘게 말하면 과적이 최적화되어 있다는 거고, 좋게 말하면 그만큼 차체 설계가 잘 되어 있다는 소리잖아요. 저희도 원래 참석 예정이었는데 부득이하게 참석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현장 인터뷰라던가 행사장에 다녀오신 분들을 통해 들은 정보를 종합해보면 적재함 바닥이랑 측면 구조물 강성 같은 게 중요하잖아요. 비야디 트럭은 국산차 수준에도 못 미친다고 하고요. 적재함 용접 상태라던가 하부 배터리 고전화 케이블 마감이 별로라던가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화물차는 험로 주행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배선 같은 게 그대로 노출되어 있으면 안전사고 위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가격을 올리기가 더 힘들다는 겁니다. 중국산 전기차의 저렴한 가격이 통했던 이유는 눈에 잘 안 보이던 것들 있죠. 마감이나 품질 상태가 딱 저렴한 수준이었기 때문에 통했던 겁니다. 케이블 같은 게 정리가 덜 되어 있거나 하면 이런 건 이제 가격이 저렴하면 납득이 충분히 됩니다. 그런데 포터보다 비싸면 케이블 정리나 품질 같은 게 포터보다 더 좋아야 할 거잖아요. 여기서 구분해야 할 게 중국산 전기차가 성장 속도가 빠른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점유율도 계속 상승 중인 건데 눈에 보이는 건 아주 잘 만듭니다. 디자인이라던가 실내 구성 같은 게 이제 눈에 보이는 거에 해당하고 이런 건 이제 다른 브랜드들하고 비교했을 때도 괜찮다고요. 그런데 눈에 안 보이는 것들까지는 아직 따라잡지 못한 겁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한계입니다. 일종의 노하우라고 볼 수 있죠. 서비스 센터 같은 인프라라던가 배선 정리를 하는 방법이라던가 어떤 부분을 어떻게 마감해야 효율적이고 깔끔해 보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은 막대한 자본으로는 살 수 없는 경험에서 비롯된 노하우잖아요. 중국산 전기차들이 가격을 올리고 싶으면 이걸 깨달아야 합니다. 자본을 막대하게 투자해서 차를 만드는 거, 그리고 물량 공세까지는 가능할 수 있어도 가치를 올리는 건 아무리 중국 브랜드라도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가격을 올리고 싶으면 가장 먼저 중국산이라는 꼬리표를 떼어야 하는데 이게 가장 어렵고요. 서비스 인프라, 차량의 마감이나 품질 상태 이런 걸 현대차그룹, 폭스바겐, 지엠, 포드, 토요타, 벤츠, 비엠 이런 브랜드만큼 끌어올린 다음에 생각하자 이겁니다. 그래야 글로벌 대중 브랜드랑 비슷한 가격을 형성하고 소비자들이 이 가격을 납득하고 그 다음이 이제 프리미엄 브랜드까지 가격을 노려야 하는데 중국 브랜드는 이걸 너무 쉽게 생각한 건지 이 단계를 너무 안일하게 건너뛰려고 한다는 거죠. 오토바이가 중심이던 나라가 막대한 자본 공세로 자동차로 빠르게 넘어온 게 대단하긴 합니다. 그런데 거기까지라는 게 중요합니다. 중국산 전기차한테 소비자들이 기대를 걸었던 건 저렴한 가격이지 독일차를 뛰어넘는 품질이 아닙니다. 이걸 기대했으면 그냥 독일차를 사고 말죠. 그래서 비야디를 비롯한 중국산 브랜드가 저렴한 저가형 전기차로 점유율을 노린다면 이해를 할 수는 있지만 저가형이라는 꼬리표를 떼고 경쟁을 한다? 사실 이걸 기대한 소비자들은 지금으로서는 없고요. 현실적으로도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 비야디가 승용차도 이런 식으로 들여온다면 점유율 싸움은 포기한 거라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